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영등포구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김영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제이님은 혹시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음, 아니요.
영등포구는 이천육 년 평생학습 도시로 선정되어 다양한 평생학습 도시 사업을 추진해왔어요. 혹시 이 슬로건을 보신 적 있나요?
네, 본 적 있어요.
이 슬로건대로 영등포구는 평생학습 기반을 마련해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지원 체제를 구축하여 다양한 기관과 네트워크 협력 체계를 만들었어요.
음, 평생학습이 정확히 뭔가요?
음, 평생학습은 인간이 태어나면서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배우는 과정과 활동으로 기초문해교육, 학력 보완교육, 직업능력 향상교육, 문화예술교육, 인문교양교육, 시민참여교육 등을 포함하는 모든 형태의 학습 활동을 의미합니다.
아, 평생학습이 뭔지 정확히 알겠어요. 그런데 이 평생학습을 어디서 어떻게 배울 수 있는 건가요?
말씀드린 평생학습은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에 오시면 생애주기별 맞춤 평생학습 프로그램으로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영등포구는 이렇게 다양한 사업들을 통해 평생학습 도시로 자리매김하여 국민들의 삶의 질과 영등포구의 경쟁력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와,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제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을 함께 방문해볼까요? 총 세 가지의 테마로 나눠봤습니다. 디제이님, 주변에 디지털 활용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계시나요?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에서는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 아이티 교육 등 미래사회 준비를 위한 다양한 교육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정말 새로운 아이티 기기와 프로그램이 많아서 빨리 적응하기가 힘들 때도 있는데 배우면 큰 도움이 되겠어요.
또한 다양한 주제의 강의를 통해 함께 토론하며 견문을 넓혀갈 수 있습니다.
아, 댓글을 살펴보니 지난번에는 세모대학교의 교수님들과 함께 다양한 강좌를 진행하셨군요. 댓글 중에서도 강좌가 좋았다는 리뷰가 많네요.
강좌를 참여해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다양한 창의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군요. 제가 제일 기대하던 부분입니다. 다양한 취미 생활을 즐기고 색다른 취미도 발견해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창의랩에서 관심 있는 공예, 요리 수업에 참여해보세요. 일 층으로 내려오시면 모두를 위한 휴식 공간인 모두의 공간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등장하는 카페같이 꾸며진 공간이 아주 예쁘죠? 이곳에는 다양한 도서가 구비되어 있어요. 책과 함께하는 휴식을 즐겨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장소는 와이디피 홀과 미래홀입니다. 다양한 공연과 대규모 강연을 볼 수 있어요.
미래홀은 바닥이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네요. 구민들이 모여 다양한 활동을 하기 좋겠어요. 건물 내부가 깔끔하고 예쁘네요. 목재가 주는 따뜻한 느낌도 좋고 자연 공간으로 꾸며놓은 공유 공간도 구민들에게 좋은 휴식처가 되어줄 것 같아요. 어? 지금 댓글이 엄청 빠르게 올라오고 있네요. 다들 방문하시려고 댓글에 주소와 지도뷰 보여달라고 하세요. <laughs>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은 신도림역과 대림역 사이에 있어요. 신도림역에서 내리셔서 영등포 공구 십이 번 버스를 타시면 오실 수 있답니다. 대림역에서 내리신다면 영등포 공사 번 버스를 이용해주세요. 이렇게 영등포구에서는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을 중심으로 구민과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평생학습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영등포 구민이면서 우리 구에 이런 시설이 있는 줄 몰랐어요.
많은 관심 가져주신 애청자 여러분과 초대해주신 디제이님 모두 감사합니다. 구민들의 쉼터이자 내일을 맞이하는 배움의 장, 와이디피 미래평생학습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